좌표 평면 위의 세 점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다고 합니다. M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은 두 개의 점씩 이었을 때 기울기가 모두 다 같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먼저 기울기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A라는 점과 B, B라는 점을 비교했을 때 우리는 기울기를 찾아주실 수 있는데 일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영 빼기 마이너스 이로 우리는 기울기가 사분의 이, 즉 이분의 일이라는 걸 판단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C라는 점을 이제 넣어서 똑같이 기울기가 만들어지도록 M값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C라는 점과 B라는 점 두 개를 지금 기울기 찾아보도록 할게요. 삼 빼기 일분의 m 빼기 영, 즉 m이 되므로 우리는 이 값이 이분의 m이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m의 값이 일이 되면 되겠죠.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.